안녕하세요. 자, 이 문단의 짜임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문단의 짜임부터는 비문학의 본격적인 시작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한번 살펴볼까요? 자, 문단의 짜임에 대하여 생각하며 글을 읽고 써봅시다. 이 말은 문단의 짜임의 어떤 원리를 제공하고 그것을 읽는데, 독해하는 데 쓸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작문도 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쓰기죠, 쓰기. 그죠? 그러니까 읽기와 쓰기를 동시에 할 수 있습니다. 자, 보세요. 아빠, 저 집은 공중에 떠 있어요. 더운 지방의 집의 모습이란다. 집바닥이 땅보다 높지. 자, 이것을 바탕으로 해서 글을 쓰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먼저 뭐가 냐면 문단의 개념을 알 필요가 있어요. 자, 문단의 개념을 한번 살펴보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단은 여러 가지로 나누는데 그 대표적인 것이 뭐냐면은 이 다섯 가지입니다. 자, 그래서 천천히 좀 생각해 보세요. 이렇게 노트 필기도 하고. 여러분, 그래서 문단의 가장 기본적인 구조는 이게 단락이나 문단의 같은 말입니다. 문단이나 단락이나 같은 말입니다. 여러분들은 먼저 단락의 기본 구조는 주제문 플러스 뒷받침 문장, 이건 꼭 외우셔야 됩니다. 자, 뭐라고요? 주제문 플러스 뒷받침 문장, 이거 무조건 외워야 돼요. 흔히 여러분은 이제 주제문을 중심 문장 이렇게도 말을 합니다. 중심 문장, 핵심 문장 이런 말도 하는데 그 말도 익히셔야 됩니다. 그래서 단락은 주제문과 뒷받침 문장의 구성에 따라, 여기서 구성은 주제문과 뒷받침의 어떤 배치 순서입니다. 그걸 이제 구성에 따라서 구분됩니다. 그리고 구분된다는 말은 여러 종류로 나누어진다 이런 뜻입니다. 자, 이들의 위치에 따라 네 가지로 단락을 구분합니다. 자, 여기서 실제로는 다섯 가지인데 가장 기본적으로 이제 네 가지 정도를 이야기합니다. 두괄식, 미괄식, 양괄식, 중괄식, 병렬식, 이렇게 해서 총 하나, 둘, 셋, 넷, 다섯입니다. 여기서는 왜 네 가지라고 이야기를 했나 하면은 보통 이 양괄식은 두괄식으로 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게 보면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되고, 지금은 이제 여기서는 다섯 가지 형태로 이제 나누게 됩니다. 자, 그러면 하나씩 볼까요? 여러분이 가장 이제 관심 갖고 봐야 될 것이 특히 뭐냐, 학교에서 봐야 될 것이 이 두괄식과 미괄식입니다. 두괄식은 중요한 문장, 중심 문장이 앞에 오고 그 뒤에 뒷받침 문장이 오는 것이죠. 뒷받침 문장은 뭐 여러 개 올 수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뭐냐면은 미괄식인데 앞에 뒷받침 문장이 있고 뒤에 주제문이 오는 형태입니다. 이런 것을 우리는 미괄식이라고 하는데 두괄식과 더불어 아주 중요하니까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여기서는 이 두 가지만 설명하겠습니다. 지금 주제문과 우리가 뒷받침 문장, 다시 말하면 중심 문장과 뒷받침 문장을 설명하고 있는데 이게 꽤 어렵습니다. 이 지문하고 여러분 여기 위에 있는 글이 있고 밑에 그림이 두 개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보면 여자아이가 얘죠. 읽는 글에서 이거죠. 여기에 표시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죠? 여기에 대해서 설명했다고. 어떤 내용인지. 지금 이제 얘가 관심 갖는 건 이거죠. 어떤 내용인지에 관심이 있습니다. 결국은 이 뒷받침 문장을 읽고, 이 뒷받침 문장을 읽고, 이 뒷받침 문장을 읽고, 여기에 주제문을 쓰세요. 주제문을 생각해 보세요. 이런 뜻이에요. 꽤 어렵죠. 그러니까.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 주제문에 대한 개념이 없으면은 너무나 어려운 거죠. 이거는 이제 고등학생들도 잘 못할 거예요, 아마. 정확하게는. 그래서 여러분 이 부분은 조금 뒤로 가서 하는 게 좋습니다. 지금 이제 설명을 하면은 그냥 이해를 하는 것이지 여러분이 적용해서 할 수는 없습니다. 요거는 이 문단, 이 챕터 마지막에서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이걸 연구를 통해서 주제문이 뭔지 한번 찾아보세요. 자습서도 한번 보세요. 예, 자습서도 보시고 따져보세요. 이게 이제 자습서, 우리나라 자습서 굉장히 많이 틀려 있어요. 만약에 저는 자습서를 사기도 하고 안 사기도 하는데, 여러분이 만약에 자습서에 그 답을 찍어 보내시면은 제가 거기에 대한 어떤 보강 같은 거는 한번 고려해 보겠습니다. 자, 어쨌든 이런 부분은 여러분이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이제 글을 보고 여러분들이 실제로 이제 작성을 해보는 거예요. 자, 설명하는 글입니다. 그러니까 설명한 글이 있는데, 이제 경험을 나누는 거죠. 다시 말하면은, 정확하게 말하면은, 대화를 그대로 적은 거예요. 자, 읽어볼게요. 한결아. 요것은 이제 한결이하고 이모하고 어디로 갔나? 박물관에 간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야기의 흐름을 한번 보세요. 이야기의 흐름을. 처음에 어디 갔나요? 박물관에 갔죠. 자, 박물관에 갔는데, 박물관에서 이제 박물관을 자세하게 설명하는 거죠, 사실은. 예, 자세하게 설명합니다. 이제 박물관 중에서 어떤 박물관에 갔죠? 로봇 박물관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무슨 뜻이냐 하면은, 범위가 점점 좁아지는 거예요, 이렇게. 박물관이라고 하는 넓은 범위에서 로봇으로 범위가 좁아지는 거죠. 박물관의 종류가 많잖아요. 그죠? 무슨 박물관도 있고, <clears throat> 그 무슨 박물관도 있고, 이렇게, <clears throat> 박물관의 갈래가 갈라지잖아요. 그 중에서 여기서 이야기하는 것은 뭐야? 로봇 박물관인 거죠. 그런 뜻이에요. 여기서 로봇 박물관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를 읽어볼게요. 이거는 감시용 로봇이란다. 도둑이 들어오면 주인에게 일러주지. 자, 그러면 어때요? 여기서 이야기가 이렇게 여러 가지로 갈라집니다.
이렇게 갈라집니다. 몇 가가 갈라질지 모르니까 한번 볼까요? 자, 먼저 감시용 로봇이라고 이야기했어요. 감시용 로봇. 그러니까 여러분은 늘 뭐냐 하면 이야기를 한번 자세히 들어보세요. 자세히. 그러면 감시용 로봇. 이게 첫 번째 로봇이죠. 그 다음에 이제 이 뒷부분은 도둑이 들어오면 주인에게 알려주지. 자, 이건 뭐죠? 뭐에 대한 이야기입니까? 그러니까 이런 것을 여러분이 이제 생각하면서 실제로 해봐야 돼요. 여기 이 자리에 그럼 뭐가 들어가야 되느냐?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감시용 로봇의 뭐 합니까? 역할이죠. 감시용 로봇의 역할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릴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뭐냐 하면은 생김새에 대한 이야기죠. 그죠? 그러면 여기서 이야기가 약간 삐져나와, 이렇게. 그럼 뭐라고 해야 되죠? 감시용 로봇의 생김새. 이렇게 이제 이야기가 됩니다. 구조화되는 거죠. 이건 이제 구조화라고 그러죠. 예, 구조화라고 그럽니다. 그 다음에 3번 볼까요? 해양탐사 로봇이에요. 그럼 여기서 이제 해양탐사 로봇이 있는 거죠. 자, 다른 걸 한번 볼까요? 자, 해양탐사 로봇입니다. 그 다음 얘는 보면은 해양탐사 로봇에다가 처음에 뭐예요? 역할을 했죠. 예. 그럼 볼까요? 여기도 역할 나오는지. 사람 대신 바다 깊은 곳에 가서 그곳의 상태를 조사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뭐가 되나요? 이렇게 와서 이제 두 가지 이렇게 갈라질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럼 여기 어떻게 되죠? 이것도 역할이죠. 그 다음 여기는 역시 뭐예요? 여기 보세요. 로봇이 강아지처럼 생겼다 하니까 이게 뭐예요? 생김새죠, 생김새.
그렇죠? 자, 이렇게 그릴 수 있는 거예요. 자, 이제 어디까지 그렸나요, 우리가? 예? 여기까지 했죠. 그 다음에, 자, 보세요. 여기에 있고, 얘는 여기에 있죠. 자, 그럼 얘는 어디 있어요? 여기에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을 우리는 상위 개념이에요. 상위 개념을 우리 뭐냐면 중심 문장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죠. 자, 이제 마지막. 자, 하나, 둘, 셋 해서 하나, 둘, 셋 여기 들어가겠죠. 자, 여기서 감시용 로봇, 해양 탐사 로봇입니다. 이게 탐사 로봇. 그 다음에 여기에는 뭘까요? 의료용 로봇이죠. 의료용 로봇. 자, 볼까요? 여기에 의료용 로봇이에요. 자, 당연히 뭐예요? 얘도 다시 이렇게 갈라질 거예요. 여러분, 이게 아주 가장 가장 초보적인 기본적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거 열심히 하셔야 돼요. 자, 첫 번째 뭐예요? 뭐 하는 거죠? 여기 뭐가 와야 돼요? 여기 역할 왔잖아요. 이 역할이 나와야 돼요. 그럼 여기 뭐가 와야 되나요? 여기에 뭐가 와야 돼요? 생김새가 와야 되죠. 그렇죠? 예, 생김새가 와야 됩니다. 근데 한번 볼까요? 자, 한번 봅시다. 큰일인데. 자, 문제는 뭐냐 하면은, 한번 보세요. 의료용 로봇에 대한 이야기를 했고, 수술하는 것은 역할이죠. 여기 역할이 나왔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거죠. 앞에서는 그 한결이가 그 모양에 대한 이야기를 다 했습니다. 강아지, 로봇의 모양을 강아지가처럼이라고 말하고, 여기서도 뭐 로봇은 꽃게처럼 생겼는데 이렇게 생김새를 다 이야기를 했어요. 그렇죠? 근데 여기서는 이야기를 안 해요. 그렇죠? 예. 그래서 이 글은 약간 문제가 있는 거예요. 이 부분이 없어요. 문제가 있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여러분, 이 부분은 다른 글을 써 넣어야 돼요. 잘못된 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것을 이렇게 잘못 배우면 나중에 학년이 계속 올라가면서 문제가 생겨요. 그 다음 고등학교 이렇게 중학교, 고등학교 올라가면은 문제가 더 생기고 수능에도 굉장히 불편해집니다. 자, 제가 그린 이 도표 잘 생각하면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